안녕하세요. 책모바입니다. 오늘도 책모바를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전염병과 마주한 기독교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격적으로 확산하고 있을 당시에 출간된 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던 때에 시의적절하게 나온 책이죠. 이 책은 열여덟 명의 신학자와 의학자가 짧은 논문의 형식으로 작성한 열아홉 편의 글이 모여 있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의 주제로 되어 있는데요. 의학과 신학이 바라보는 전염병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에서 본 전염병에 대해, 교회 역사 속에 있었던 전염병에 대해, 또한 전염병 속에서 기독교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제에 따라 각각의 글이 한 편 한 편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책의 첫 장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읽기보단 관심 있는 주제를 찾아 글을 먼저 읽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책의 겉표지를 보니 코로나 바이러스로 구하기 어려웠던 마스크가 그려져 있는데요. 코로나가 다시 증가하는 이때에 다시금 경각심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장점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쩌면 처음 겪은 것일 수도 있는 전염병의 문제를 성경적 세계관에 입각하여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에 있습니다. 사실 전염병의 발생은 이 시대에 처음 발생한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여러 번 있어 왔습니다. 이 책은 전염병이 창궐했던 시대를 짚어보며 현재 기독교인들이 코로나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코로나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평안한 시기에는 감사와 찬송을 하고 재난으로 힘겨운 시기에는 주의 얼굴을 구하며 겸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동시에 고난 속에 있는 이웃들을 돌아보며 도와주고 위로해 주어야 하는 실제적인 행동 실천이 중요함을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의학적 관점으로 바라보는 전염병 파트도 매우 관심 있게 보았는데요. 사무엘상 오, 육 장에서 이스라엘로부터 언약궤를 빼앗은 블레셋에 전염병이 돌기 시작합니다. 이 전염병에 대해 어떤 학자들은 페스트였을 수도 있다고 추측합니다. 왜냐하면 블레셋이 나중에 이스라엘로 언약궤를 돌려주면서 황금 생쥐와 황금 독종을 함께 보냈기 때문이죠. 쥐와 연결되는 전염병은 페스트이기 때문에 학자들이 그렇게 추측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의학적 관점에서 보는 전염병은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면 전염병과 마주한 기독교라는 책에서 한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역병의 현장에서도 사랑의 시혜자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모두가 자기만 살겠다고 도피하는 현실에서도 도피가 최선의 선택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감염된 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폈고 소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베풀었습니다. 도움을 베풀되 교회 밖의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했습니다. 키프리아누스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우리가 단지 우리들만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끼리만 자비를 베푼다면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세리나 이교도들이 하는 것 이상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관용을 베푸신 것 같이 관용을 베풀고 원수조차도 사랑하며 주님께서 권고하신 대로 핍박하는 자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우리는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태양을 떠오르게 하시며 비를 내리셔서 씨앗들을 기르시고 이러한 모든 선하심을 그의 백성들에게 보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그렇게 하십니다. 만일 누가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다면 그 사람은 아버지를 본받아야 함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키프리안은 전염병이 돌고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또 역병이 절정에 달하던 이백육십 년 부활절에 디오니시우스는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우리 형제 그리스도인 대부분은 무한한 사랑과 충성심을 보여주었으며 한시라도 몸을 사리지 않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아픈 자를 보살폈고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었고 주님 안에서 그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병자들과 함께 평안과 기쁨 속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들은 환자로부터 병이 감염되자 그 아픔을 받아들이고 고통을 감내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다른 이들을 간호하고 치유하다가 사망을 자신에게로 옮겨와 대신 죽음을 맞았습니다. 자신이 감염될 수도 있는 죽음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실천한 형제 사랑은 이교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생겨난 단어가 파라볼라노이, 곧 위험을 무릅쓰는 자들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삼 세기 당시 기독교 공동체가 파라볼라노이라는 칭호로 불렸다는 사실은 기독교가 위난자들에게 자기 희생적 사랑을 실천했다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재앙이라는 것은 전쟁이나 전염병과 같이 통제하기 어려운 상황을 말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이러한 재앙에 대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린 백성들로 인해 일어난 언약적 심판의 개념이라고 이해했고, 흑사병이 있었던 시대에도 동일하였습니다. 현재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스스로 겸비하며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회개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앞을 바라보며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함으로 기다리는 것이 더욱 바른 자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책모바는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